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력 11월 5일, 물때는 11물때입니다. 안강망어선 19척 6,460상자하고요. 자망어선 1척, 홍 500장자, 그리고 유자망 1척, 참조기 40상자, 잡어 30상자 경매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지금 안강망어선 생선을 보고 계시는데 오늘은 주로 먹갈치를 많이 잡아갖고 왔어요. 보시면 또 무엇보다도 저쪽으로 저쪽도 그네어선도 지금 보이는데 이쪽 가깝게 보면은 먹갈치 10미짜리 있죠. 씨알 이렇게 담았습니다. 저쪽은 5미짜리고요. 10미짜리 한번 크기 좀 볼까요? 손가락 이렇게 사지 정도 나옵니다. 씨알이 큰 게 좀 많이 잡히네요. 자, 이렇게 사이즈도 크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 주로 갈치입니다. 다음으로는 병어, 덕대, 백조기, 갑오징어가 소량씩 보이고요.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어선 뭐 한 20상자, 그렇게 좀 20상자, 10상자 그 정도로 조금씩 조금씩 보여요. 민어, 달고기, 붉은메기, 참조기요. 안강망 참조기 칠석이 지금 현재 이제 발아조기는 안 나오거든요. 발아조기는 한 상자밖에 없고 다 칠석. 기본적으로 20 한 6, 7만씩 나갑니다. 붕장어, 군평선이, 능성어, 농어, 가자미, 낙지. 와, 다 살짝 얼었어요. 날이 추워서 지금. 참돔도 있고요. 아귀, 오늘 안강망어선 이쪽에서 보면은 지금 주로 먹갈치를 좀 많이 잡아갖고 왔는데 씨알이 큽니다. 5미, 10미, 자, 그래요. 그리고 다음으로 갑오징어, 병어, 백조기, 참돔, 장어, 붉은메기, 농어, 그렇습니다. 그 외에 뭐 아귀도 있고, 뭐 등태거도 있고, 군평선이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생선이 있어요. 눈벌대도 있고, 삼치도 있고요. 자, 이쪽 그네어선입니다. 보시면 뭐 갈치, 병어, 백조기, 눈볼대, 참조기, 삼치, 붉은메기, 장어, 갑오징어, 그러죠. 또 쥐치, 그래서 이건 참돔이고요. 자, 이 어선도 먹갈치를 10미짜리를 담아갖고 엄청 많이 담았어요. 이야, 좋네. 여기도 그러고 저기도 그러고 저기도 그러고. 하나, 둘, 셋. 지금 총 안강망어선 있잖아요. 5척이 이렇게 굵은 갈치 있죠. 손가락 사지 정도 나오는 거. 그거 많이 잡아갖고 왔어요. 5척이. 그리고 암꽃게입니다. 농어하고 고시삼치고요. 아이고, 손질하리. 또 자망 한 척은 민어를 잡아갖고 왔어요. 양이 좀 괜찮네요. 그리고 참돔, 참치. 자, 지금 전체적으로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안강망어선 19척 6,460상자라고 했는데 안강망어선 19척이 넘습니다. 여기까지 안강망어선이에요. 그리고 자망어선 한 척은 민어를 잡아갖고 또 다른 한 척은 홍 503자 정도 잡아갖고 왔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. 지금 암치예요. 수치 아니고 암치의 양이 훨씬 많습니다.
홍어 암치는 크면 클수록 맛있고요. 저쪽에 보면 좀 건너뛰어 갖고 있는 거 있죠. 저게 수치예요. 수치는 한 3kg, 4kg. 너무 크면 맛없어요. 뼈가 억세갖고. 그리고 유자망 한 척, 참조기 40상자, 잡어 30상자입니다. 양이 참 적죠. 이게 참조기예요. 양이 적어요. 그리고 잡어는 갈치하고 민어하고 백조기 소량입니다. 오, 손 시려. 자, 한 주 수고 많으셨습니다. 주말 편안히 잘 쉬시고요. 월요일에 뵐게요. 어우, 손이 얼어불나게.